칫칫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좀 투수에 대해서 물어볼 건데, 투수가 마운드에 딱 있을 때 정말 잘 치는 타자, 리그에서 정말 지금 난리 나는 타자가 들어오잖아. 사실 쫄리지 않아?
내가 근우 형한테 엄청 약했어.
야, 뒤졌다.
프로 선수 생활 하는 동안 근우 형한테 빗 맞아도 안타, 잘 맞아도 안타야.
어, 어,
그러니까 막 타자가 무섭다는 게 아니고 결과가 너무 안 좋아, 내가 항상.
어,
근데 지금 내가 이제 9회 말 투아웃이고 만루야.
어, 어, 어,
1점 차 이기고 있어. 마지막 한 타자야. 그럼 정근우를 상대할래?
어,
만약에 뭐 오타니를 상대할래?
어.
그럼 오타니랑 하지.
아니, 말루인데?
그러니까 어차피 하나 맞으면 끝나.
어.
그럼 나는 오타니랑 상대하지. 말이 안 되지만.
아, 진짜로?
말이 안 되지만.
아, 그 정도라고?
왜냐면 이게 상대성이라는 게
어. 와, 진짜. 너 왜 이렇게 멘트 하나하나가 논란을 일으켜 저 욕먹을 멘트만 자꾸 골라서 하냐.
은퇴했잖아. 근데 진짜 아니 그런 그 정도야. 뭐냐면 근데 투수들이 많이 얘기하잖아.
아, 그 정도라고? 어.
내가 어떤 볼 던져도 다, 이 타자는 다 친다.
어.
이런 말들을 근데 다 많이 해.
내가 너한테 그 멘탈 코치를 안 해줘서 그러는데, 나였으면 내가 만약 투수였다? 만약에 상대적으로 정근우 선수한테 약해. 그러면은 이 사람을 안 보고 그냥 포수 미트만 보고 난 던졌을 것 같은데?
아, 근데 이게 있어. 봐봐.
그게 안 돼?
봐봐. 근우 형한테 만약에 있어.
어.
그러면 던지면 빗 맞아도 안타, 잘 맞아도 안타 이런 게 너무 사실 남아있고, 타자도 이미 그걸 알고 있고, 근데 희한하게 또 그런 장면이 많이 나와.
어. 응.
만약에 지금 국제대회야?
어.
오타니가 있고 뭐 유명한 타자들이 쭉쭉쭉 나와.
응. 어, 어,
그러면 우리나라 투수들이 가서 잘 던질 때가 많잖아. 한일전 하고 뭐 국제대회 가면 최고의 타자들인데 서로 모르기 때문에 투수들이 더 자신 있게 던질 수 있는 것도 있거든.
어. 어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태인 선수가 오재일 선수한테 엄청 많이 맞았단 말이야.
그치. 봐봐, 이미지가 있잖아.
어.
근데 이게 결과적으로 보면은 막 5할 6할은 아닐 거야.
어.
근데 3할만 돼도 사실 많이 맞은 거잖아.
음.
근데 또 임팩트가 있는 저런 결정적인 장면들이 많기 때문에 더 각인이 된다고.
음. 음. 그래서 아니 <laughs> 너무 지금 서두가 길었는데 결론은 투수가 내 공을 잘 치는 타자가 들어온다.
어, 어, 음.
쫄려?
안 쫄리지.
안 쫄려?
쫄리는 건 없지. 왜 쫄려?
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예전에 맥주 한잔 하면서 이거를 얘기했었는데 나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. 야구 팬 입장에서는 그때 뭐 한창 박병호 선수가 잘했을 때야.
음, 음.
야, 우창, 박병호 선수 타석에 들어오면 쫄리지? 안 쫄린대요?
근데 많이 맞았지, 홈런은.
아니 근데 진짜 안 쫄렸냐?
안 쫄리지.
왜?
안 맞을 것 같으니까.
아 근데
근데 맞아. <laughs> 근데 그건 결과야, 결과.
그 다음 만약에 맞았어. 그럼 그 다음 타석 때는?
근데 봐봐, 이런 거야. 내가 만약에 지금, 최근에 컨디션이 너무 좋아.
어, 응, 어,
자신도 있어. 던지면 안 맞을 것 같아. 자신있게 던져.
넘어가.
그러면 첫 타석 때는 안 쫄렸을 수도 있어. 근데 그 다음 맞고 나면 쫄리지.
쫄린다기보다 조금 이제 화가 좀 나지 이제. 하고 뭐 또 쳐봐 또 쳐봐라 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아씨 맞을 것 같은데 이게 그럴 때가 있어.
어, 어,
그럼 그럴 때는 뭐 변화구 이제 위인구도 던지고 좀 간을 보기도 하지.
어,
근데 쫄리는 건 없어. 왜냐면 그 한 타석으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뒤에가 또 있잖아.
음, 음,
예를 들면 선발일 경우에는, 또 중간일 경우에는 만약에 루가 비어있어.
음, 음.
그러면은 어렵게 승부하면 돼. 그래서 진짜 쫄리는 경우는 많이는 없어.
아, 그래?
왜냐면 만약에 투아웃 만루야.
응.
그냥 이 타자가 나가면 끝나.
어,
그럼 그럴 때는 막 원볼, 투볼 이렇게 되면 이제 쫄리지, 그런 거는.
어.
제구 자신이 없으면.
근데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투수의 머리가 생각이 많아지거나 복잡하면은 오히려 결과가 더 안 좋지.
아, 그런 경우가 많지. 그리고 복잡할수록 답이 더 안 나와.
만약에 현역 선수라면 엄청 최고참 선수였잖아.
음,
리그를 진짜 아예 점령을 해버렸는.
음, 음.
지금 김도영이 타석에 들어왔어. 그러면은 뭐 쫄리거나 이런 건 없겠네, 일단.
아, 쫄리는 건 없지. 내가 지금 김동희 타석에 있다 그러면 나는 스플리터랑 몸쪽 직구를 많이 던질 것 같아.
어. 음.
바깥쪽은 스플리터, 몸쪽은 직구.
근데 그 그림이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딱 봐도 그림이 <laughs> 몸쪽 직구 던져서 맞춰서 그냥 일루 나가면 이거 한번 하고 딱 그랬을 것 같은데.
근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. 왜냐면 몸쪽을 안 붙이면 몰리잖아.
그러면 진짜 너는 지금 어떻게 보면 만약 김도영이 타석에 들어온다, 김도영 선수가 들어온다 해도 뭐 예를 들어서 호흡을 뭐 큰 숨을 한 두세 번 더 쉰다거나 뭐 그런 거 없이
아, 그런 거 없지. 그런 거 없지. 근데 투수들은 다 느낄 거야. 아무리 뭐 생각을 많이 하고 그 순간이 길어지면 조금 좋진 않아. 그러니까 오히려 딱 내가 정립이 빨리빨리 되고 밸런스도 딱 할 때 바로 던져야지, 호흡도 될 때 던져야지. 너무 길어지고 막 이러면 야수들도 힘들고.
오늘 촬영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장난치는 것 같지만 또 차우찬의 메시지가 있습니다. 아무리 뭔가 머릿속이 복잡한들 결과는 똑같다. 맞잖아.
그렇지.
어.
결과는 어차피 뭐 내가 다 낼 수 없는 부분이니까 그냥 뭐 얼마 전에 양현종이 또 무슨 약간 쇼츠 같은 게 내가 봤는데 너를 믿고 던져라.
음. 음. 음.
뭐 후배야.
최지민 선수한테,
최지민이야? 그 후배한테 그런 영상이 있더라고. 그러니까 사실은 그게 제일 맞아. 선배들도 뭐 나도 이제 은퇴를 하고 뭐 물론 지금 현역인 선수들도 있지만 점점 그런 걸 느끼거든. 마운드에서 나를 믿고 던져야 되는데 그런 순간이 조금 꺾일 때가 있어. 그거를 얼마만큼 잘 잡고 마지막까지 쭉 가냐, 이제 그게 좀 중요하지.
이런 메시지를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 이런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진짜 솔직하게 궁금해서 찍은 거거든요. 이게, 투수 왠지 딱 그냥 내가 중계를 보면은, 저 투수 지금 쫄고 있다. 쪼는 것 같은데 이게 좀 보일 때가 있단 말이야.
음.
근데 진짜 그 마음은 또 투수 해봤던 사람이 아니까 그래서 한번 물어본 거고, 아무튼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타니보다 정근우 선수를 더 무서워하는 차우찬 선수와 함께 봤는데요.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